A씨는 운전병으로 군 복무 후 지난 2021년 전역 후 군 운전병 복무기간에 가입 경력 인정 가능 사실을 모른 채 자동차 보험에 가입했습니다. 이와 관련 A씨는 군 운전병 근무 경력을 인정받을 수 있다는 소식을 듣고 병무청 연계 시스템을 활용해 과납보험료 환급 신청을 한 사실이 뒤늦게 밝혀졌습니다. 보험개발원은 지난 2012년부터 자동차 보험 가입자가 더 낸 보험료와 찾아가지 않은 보험금이 있는지 간편하게 확인하고 관련 보험사에 청구할 수 있도록 과납보험료 및 휴면보험금 통합조회 시스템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보험개발원에 따르면 지난 3년간 A씨의 사례처럼 군 운전병 근무 사실 미제출로 인한 환급보험료는 7,193만 원으로 전체 환급액의 무려 84.8%를 차지했다라고 밝혔습니다. 자동차 보험 가입자는 정해진 액수보다 더 낸 보험료를 조회하고 환급받을 수 있습니다. 군 운전 경력 증빙을 제출하지 않았거나 자동차 보험 사기 피해의 경우 보험료가 과다 납입될 수 있다는 것을 유의해야 합니다.
보험금을 찾아가지 않는 소비자가 늘고 있는데 인터넷을 통해 검색은 할 수 있습니다만 이러한 제도나 방법이 있는지 모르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결국 개인적으로 어떤 연락을 통해서 이러한 사실을 공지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중요한 포인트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됩니다.
이 밖에 보험 가입 경력 추가 인정, 외국 체류로 인한 할인 할증 등급 정정, 해외 운전 경력 인정, 직장 운전직 근무 등도 과납보험료의 주요 유형으로 분류됩니다. 휴면보험금은 보험사로부터 보험금 안내전화나 문자를 받고도 보이스피싱을 의심해 보험금을 찾아가지 않은 경우 발생하고 있습니다. 또 보험가입자가 연락이 되지 않아 지급되지 못한 보험금이 남아있을 수 있습니다.
정부나 금감원은 자동차 보험 가입자에게 미리 알림 서비스나 조회 서비스를 제공했다면 미지급된 휴면보험금 조회 폭주 상태를 막을 수 있었을 것입니다.
보험가입자들이 찾아가지 않은 자동차 휴면보험금의 규모는 지난해 기준 11만 건, 약 98억 원으로 나타났습니다. 소비자TV 윤세리입니다.